네, 안녕하세요. 김건영입니다. 현재 비트코인 시장은 공포에서 최근 며칠 강한 상승으로 탐욕 단계까지 빠른 시일 내에 찾아왔고요. 이 탐욕 단계가 유지되면은 비트코인 상승 랠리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라가르드 유럽중앙은행 총재 연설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었는데요. 이와 같은 스탠스로 FOMC가 진행된다면은 방향성이 바뀔 수 있는 변곡점이 될 수 있겠지만 미국은 우선은 그런 스탠스로 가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발표된 이 산업 생산 부분, 경기 침체 우려가 있지만 지금 은행이 안 좋으면서 비트코인은 상승 내러티브를 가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관련 기사로는 이렇게 은행 위기가 아닌 달러 위기, 달러 위기는 자산시장의 상승, 그리고 은행 시스템 붕괴, 이런 위기 속에서 새로운 대안으로 비트코인이 떠오르고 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으로 자산을 옮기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은행 위기로 비트코인 가치 재부각이라는 기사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는 비트코인을 만든 사토시가 원했던 첫 그 모델인 만큼 비트코인이 본질적인 그 근본을 찾았다 하면서 엄청난 상승 내러티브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작년 하반기부터 이어진 이 하락장으로 많은 분들이 손실을 입고 코인 시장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금융의 역사를 돌이켜보면은 서브프라임, 리먼 이런 많은 사태들 때 역사를 돌이켜본다면 언제나 위기 뒤에는 큰 기회가 찾아왔고 지금이 바로 그 순간 중 하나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마이너스가 심한 계좌라면 어느 정도 물타기를 해야 하고 그동안 코인을 떠났다가 다시 장에 관심을 보이시는 거라면 정말 잘 찾아오신 겁니다. 이 조정 국면에 신규 진입을 해서 오래 가져가는 그 역사 저점인 역사적인 이 저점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이런 구간들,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이 찬스인 겁니다. 저와 저희 카톡방에 계시는 여러 전문가분들의 의견을 종합적으로 판단한 결과 저희는 올해 1월 초부터 이미 상승의 서막은 열렸고 지금이 진짜 불장으로 가는 길이다 라고 판단을 내렸습니다. 현재 화면에 보고 계신 것처럼 오늘도 이렇게 마스크 네트워크, 그리고 아직 매도하지 않은 이 스택스 타점 보시면은 3월 14일 오전 9시 45분에 스택스 1020원에서 1100원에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스크 네트워크 또한 같은 시간에 마스크 네트워크라고 말씀드렸는데요. 4150원에서 4300원에 매수하셔라 말씀드렸고 그 결과 오늘 이 4150원 55% 수익, 그리고 이분은 심지어 비트코인도 제가 사기 좋다고 말씀드렸을 때 매수하셔가지고 알트코인보다 비트코인 상승률이 높은 이런 기염을 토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스크 네트워크 또한 평단가 제가 말씀드린 부근에서 매수하셔서 지금 43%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랜 집한채님은 적은 시드 남으셨다고 아무래 하셨지만 오시자마자 마스크 네트워크 매수하시고 마지막 남은 적은 시드 50% 처음으로 수익 내보셔서 너무 기뻐하셨습니다. 1월 앱토스 200%에 이어 2월에는 스택스 150%, 3월 달에는 지금 마스크 네트워크 50% 이상 이렇게 기회가 올 때마다 바닥에서 매집해서 수익을 내고 있는데요. 한 달에 한 종목 잡을 수 있다면 여러분의 계좌는 평생 엄청나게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손해가 마이너스 50%를 넘는 분들은 물타기 없이는 3개월, 1년이 지나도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50%, 100% 새로운 수익을 내지만 물타기를 하지 않으시는 분들, 그러면 6개월, 1년 후에 이 50%만 그냥 0으로 손실 없는 계좌로 돌아갈 뿐 수익은 하나도 얻을 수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불장에서 엄청난 수익을 내고 있는데 나만 손해 중인 그런 그림이 그려진다는 거죠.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이 내용, 그리고 이 영상 말미에 소개시켜드릴 수익을 쉽게 낼 수 있는 그런 불장에서의 이벤트들, 그리고 제가 이 카톡방에서 드리는 이 종목들로 제2의 마스크 네트워크 예상 종목 꼭 잡으시길 바라겠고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010-8459-8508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종목 그리고 타점 다 공유해드리는 이 카톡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알아볼 종목 이 스택스인데요. 스택스 제가 너무 좋다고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하락 채널의 하단을 지지받고 중단을 돌파한 상태에서 지지 retest까지 끝냈다. 그러면은 1750원 여기 저항까지는 무조건 올 거고 상단에서 어떻게 되는지 지켜봐야 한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냥 유튜브 가셔서 김건영 코인뉴스 치시면은 제 채널이 나오는데요. 이 채널에서 영상 들어가셔가지고 이런 어제도 19시간 전에도 업로드를 했습니다. 스택스 좋다. 중국과 미국의 쌍방이 껴가지고 양측에서 투닥투닥 거리는데 중국에서도 호재, 미국에서도 호재, 그리고 이더리움이 증권이라는 규제에서도 호재다라고 계속해서 강조드렸는데요. 지난 영상 확인해보시면 다 나오니까 이제 말 들으셔야 됩니다. 이 스택스 같은 거 지금 저항이 와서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는 공간에 왔고 상단 2,000원 부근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렇다고 지금 매수하기에 리스크가 굉장히 큰 편이죠. 현물 하시는 분들은 내려올 때 이 뚫었던 지지선들에서 분할 매수 하시는 게 가장 이상적이고요. 지금 스택스를 저와 함께 밑에서부터 갖고 오신 이런 분들이라면은 지금 제가 무료정보 공유방에서는 700원대, 600원대도 추천 많이 했던 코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120% 수익, 총 시드 1600만원에서 지금 3600만원이 된 이런 분들 많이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추격 매수 하지 마시고 제가 저번 달부터 계속해서 강조드렸던 시진핑 수혜 종목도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스타트가 네오와 가스였고요. 그래서 상승이 끝난 스택스를 추격 매수하시기보다는 스택스가 안 좋다는 게 아닙니다. 이미 많이 오른 이 스택스에 추격 매수하는 것보다는 이제 상승을 시작하는 종목을 매수하는 것이 가성비 면에서 손익비 면에서 훨씬 유리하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중국 재진출 프로젝트 명단 제가 마지막으로 영상에서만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이 종목들 함께 상승 랠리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보내셔서 이제 정말 마스크 네트워크 랠리 더 남았지만 그 중간에 사셔서 윗꼬리에 매도 못하셔서 물리는 것보다 이제 상승 시작하는 시진핑 수혜 종목 사시는 게 훨씬 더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좋은 불장에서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 이분들을 위한 airdrop 소식 제가 영상 뒤에 다 정리해 놨고요. 이 airdrop으로 조금이라도 손실 회복하셔가지고 그 시드로 다시 좋은 종목 잘 매수하셔서 좋은 불장에 좋은 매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내용이 많습니다. 이 블러, 다들 빗썸에 블러라는 종목 기억하시나요? 2차 airdrop이 예정되었습니다. airdrop 시즌 1을 실시해서 큰 호응을 얻었고 0.4달러에서 1.7달러까지 상승을 하는 그런 블러였는데요. 이번에 커뮤니티의 충성도가 높은 그리고 활성화 활동을 많이 하는 사람들 위주로 airdrop 시즌 2가 진행된다고 하니까요. 이 블러 airdrop 받는 방법 제가 하나부터 A부터 Z까지 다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은 이 블러에 관한 airdrop 받는 방법 제가 정리해 놓은 자료 바로 보내드리고, 공짜로 블러라는 코인을 가져보는 방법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리플 홀더분들 대상으로 원래 리플에서 솔로제닉을 airdrop 했었고, 이 두 코인 홀더를 대상으로 이 엑스코어라는 airdrop 지원 안내를 한다고 합니다. 이거는 업비트에 리플을 갖고 계시면은 자동으로 스냅샷 이후에 엑스코어가 airdrop 되는데요. 이 엑스코어를 현금화하는 방법을 제가 상장된 거래소를 찾아서 입금하고 그거를 달러로 만들어서 다시 업비트로 가져오는, airdrop 받았을 때 다른 사람들과 비슷한 시기에 더 높은 시세에 매도할 수 있도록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리플 홀더분들 중에 이 엑스코어를 다른 거래소로 옮겨가지고 매도하는 방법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엑스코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미리 준비하셔야 조금 더 비싼 가격에 매도를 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이번에는 3월 20일까지 신청을 받고 있는 챗파이 AI라는 AI 비서 프로젝트인데요. 이 AI 비서 프로젝트가 만든 이 AI 비서 채팅하는 이 AI의 성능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많은 테스터를 뽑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리자면은 이렇게 웹3 방식의 AI assistant 앱을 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성 AI assistant와 유사하나 텍스트 기반으로 검색 이력을 분석하여 맞춤형 뉴스, 읽을거리, 동영상, 컨텐츠를 지원하는, 쉽게 생각하시면은 구글 알고리즘, 내 유튜브에 자동으로 추천되는 그런 영상들처럼 이 AI가 나를 분석해서 해준다는 건데요. 코인 위주로 검색을 하시면은 모든 뉴스가 코인 뉴스, 그리고 코인 관련 호재들, 그리고 볼만한 이 동영상들, 이런 것들을 추천해 주겠죠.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좀 보급형 채팅 AI만 보셔도 그냥 중국에서 발행한 코인 알려줘 라고 작성하면은 1분이 안 되는 시간에 이렇게 5개의 코인을 추천을 해줍니다. 그래서 코인에 관한 정보를 리서치 하실 때도 굉장히 도움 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 airdrop을 받으시려면은 텔레그램에 입장하고 안녕하세요 정도의 인사만 남기셔도 가능한데 빠르면 빠를수록 우선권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3월 20일까지 입장한 사람들에 한해서만 2만 명을 선발한다고 하니까요. 해외 10,000명, 국내 10,000명인데 국내는 아직 인원 여유가 조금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영상으로 어제 남긴 만큼 많은 분들이 알아보시고 한 번에 입장하고 계셔가지고 이제 자리가 많이 없을 수 있으니까요. 그냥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 남겨주셔서 이 텔레그램 링크와 홈페이지 링크 받으셔서 텔레그램 입장하시고 안녕하세요 인사 한마디만 해주시면은 코인을 airdrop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AI 앱을 무료로 사용하면서 이 챗파이라는 코인을 이렇게 파밍, 채굴할 수 있는 건데요. 내가 궁금한 거 물어보면서 어떠한 코인을 무료로 채굴하고 그걸 매도해서 내 시드도 늘려갈 수 있는 겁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3월 20일까지만 진행되니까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빠르게 문자 보내셔서 참여하셔서 시드 조금이라도 보탬 되시라고 이런 거 가져오니까요. 제가 많이 검증해서 가져온 정보입니다. 많이들 참여하셔서 손실을 보고 계시다면 손실 보고 계신 금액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